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켜는 건 되게 오랜만이죠. 그냥 드라이브 나왔어요. 여기가 자유로? 아무튼 자유로 타고 쭉 왔어요. 그래서 뭐냐 무슨 자동차 극장 있다길래 그냥 왔는데 자동차 극장은 아무것도 안 하네요. 얼굴이 좀 부은 듯. 네. <laughs> 그죠. 부은 건지 살찐 건지 살이 좀 찐 것 같기도 하고. 어떻게 해도 역광인가요? 근데 뭐 음, 놀러 그냥 나왔어요. 어, 그래도 오늘은 엄청 많이 잤어요. 오늘 어, 아무튼 많이 잤어요. <laughs> 잠도 잘 잤고 그래서 한번 쭉 왔는데 차, 차도 별로 없고 그래서 뻥 뚫려서 왔어요. 근데 이따가 지금 올라가는 차들이 좀 많아서 조금 이따가 여기서 좀 쉬다가 그냥 가려고요. 아... 저는 수동 면허는 있는데요. 수동은 안 타고요. 오토입니다. 머리색 진짜 많이 빠졌네요. 그죠? 머리색 다 빠져서 이제는 그냥 냅두고 있어요. 어차피 잘라낼, 잘라낼 머리는 다 잘라내야 돼, 내야 돼서 그냥 두려고요. 맘 편하게.
그래도 오늘 뭔가 좀 날씨가 선선해요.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적응하는 거는 뭐 딱히 어렵진 않았어요. 그냥 운전 자체를 연-, 적응을 해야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요. 어젠 또 엄청 추웠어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잠깐 시간도 때워야 되고 <laughs> 너무 일찍 와서 또 지금 올라가는 길에는 파주에서 지금 올라가는 길에는 이제 차가 많을 것 같아서 잠깐만요. 오늘 착장 너무 예뻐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슬슬 퇴근하시고 그럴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뭐 하고 계시나요? 안녕하세요. 되게 이쁘죠, 밖에? 어, 학생은 열 시까지 학원 달립니다. 아이고, 화이팅. 저 여기는 파주 쪽이에요. 자유로 어딘가 그냥 왔어요. 진짜 그냥 별 생각 없이 갑자기 오고 싶어가지고 왔어요. 근데 네, 휴게소도 있더라고요.
머리를 한번 짧게 자를까 고민 중이에요. 그냥 한번 짧게 자르고 다시 기를까 생각도 하고 있고. 차 있으니까 여기저기 가고 싶을 때 가고 좋다. 확실히 그런 건 조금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저도, 저도 뭐야 옛날에 그래도 막 새벽에 갑자기 막 어디 막 바다 가고 싶을 때 있잖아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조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어, 민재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민재 안녕. 형 파주야. 드라이브 왔어 혼자. 이미 도착해서 농땡이, 농땡이 피우고 있어. 요즘 풀어주시는 화보 사진 너무 좋아요. 더 풀어주세요. 이제 몇 장 안 남았습니다. <laughs> 근데 살이 찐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봐도 큰일 났어요. 살이 찐 것 같아요, 제가. 안녕하세요. 제가 살이 찐 것 같습니다. 지금 얼굴이 뭔가 포동포동해졌네요. 요즘에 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요즘 약간 좀 운동 부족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운동 부족도 있고 약간 좀 체형이 좀 많이 틀어진 것 같아서 요즘에 이제 한의원에서 추나요법 시술도 받고 있고 지금 또 집에다가 그 봉을 하나 샀어요. 철봉. 방 문에다가 거는 거. 그래서 또 운동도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이제 뭐 원래 한 해도 이제 한 달 남았나요? 여러분들은 다들 괜찮은 한 해를 보내셨는지. 수트 입은 거요? 아니요, 그냥 오늘 딱히 입을 게 없어서 <laughs> 이거 입었어요.
벌써 연말이야. 벌써 캐롤 나와요. 그러게요. 크리스마스. 운전할 만하신가요? 네, 운전은 뭐 그래도 아직 세상은 따뜻한 것 같아요. 양보도 많이 해주고. 쌀이 화보랑 옷 똑같으신 듯. 아, 네, 맞습니다. 하... 저기 새 날라갑니다. 얼마 전에 첫눈 봤어요. 작업실에서. 원상이네. 운전 중 아닌데 정차 중입니다. 블박 신고당하고 벌점 벌금까지. 아이고, 안전운전 꼭 안전운전 하십시오. 어쨌건 뭐 저는 여기서 좀 있다가 좀 쉬다가 다시 집 가야죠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연말도 잘 마무리하십시오.